한글인터넷주소추진총연합회 창립 11돌을 맞아 1월 25일 미래과학 발전과 정보통신 발전을 위한 학술토론회가 열렸습니다. 한글인터넷주소추진총연합회가 주관하고 한글학회와 세종대왕 기념사업회가 후원했으며 한말글 문화협회 이대로 대표의 사회로 3시간 동안 진행됐습니다.
한글 단체와 기업이 산학협동해서 한글이 발전하고 빛나고 인터넷 통신을 더 쉽게 할 수 있는 길을 열자는 뜻으로 우리 정보통신 발전과 한글, 나라 발전을 위해서 오늘 이 토론회를 열었습니다.
이번 학술 토론회는 새 정부의 출범을 앞두고 미래 과학 발전과 정보통신 발전을 위한 한글의 역할을 함께 생각해보고 나아가 인터넷 경제 질서를 바로잡아 중소기업을 살리고 일자리를 창출하자는 취지로 개최됐습니다. 첫 발표는 언어정보통신 표준과 국민교육 과제라는 주제로 경희대 전자전파공학과 진용옥 교수가 맡았습니다.
많은 선생님들께서 도와주셔서 자, 여러분들한테 여쭤보겠습니다.
이어서 넷피아 이판정 대표가 인터넷과 일자리라는 주제로 발표를 했는데요.
인터넷이 들어가기 위한 것인가요?
최근 사회적 이슈로 등장한 일자리 창출 문제를 인터넷과 중소기업의 상관관계에서 살펴보아 주목을 받았습니다.
들어오기 위한 것인가요? 자, 인터넷 고객이 기업을 만나는 보편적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판정 대표는 일자리의 90%를 담당하고 있는 중소기업과 자영업이 무너지는 이유가 인터넷 초대형 슈퍼마켓이라 할 수 있는 IESSM의 고객 가로채기 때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제가 그때 질문을 했습니다. 많은 여러 가지 있지만은 크게 두 가지로 따지라면 저는 전화번호를 입력해서 만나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요.
이 대표는 또 중소기업이 고객을 되찾아오기 위해 매년 검색 광고 비용으로 1조 3천억 원이라는 막대한 비용을 쓰고 있으며 이 돈은 중소기업 일자리 창출에 고스란히 쓰여야 할 재원이라고 역설했습니다.
만듭니까? 자료가 있어요. 근데 2001년도 자료인데요. 근데 여기 자료가 좀 없습니다만 2012년도 자료는 1조 한 3천억 이기 때문에 돈을 많이 낸 업체들 제일 어렵습니다. 뭐 심지어 성형 같은 경우는 한 번 클릭에 3만 원짜리가 있습니다. 자, 일자리를 누가 만들어줍니까? 많은 분들이 일자리는 기업이 만들어주는 거라 그러죠. 근데 일자리는 기업이 만들어주는 것도 있지만은 기업이 살려면은 일자리는 분명히 고객이 만들어줍니다. 고객이 있어야 기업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기업이 누군가에 의해서 고객을 만났는데 제약이 따른다면은 일자리 역시 누군가에 의해 제약을 받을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전화기로 전화를 걸면 교환원이 집안에서 마음대로 연결해주면 황당해, 황당해, 황당해.
그간 넷피아 이판정 대표는 가로채기 등 인터넷 경제의 왜곡 문제와 이로 인한 중소기업의 피해 사례를 끊임없이 제기해왔습니다.
기업이 고객을 만나는 세 가지 방법. 직접 만나고 전화로 만나고 인터넷으로 만나지. 그중 인터넷이 가장 많은데 우리는 고객을 잃어버리고 있어.
또 이러한 중소기업의 고통과 위기가 일자리 부족으로 이어지며 결국 국가경제의 위기를 초래하고 있다고 주장해왔습니다.
우리나라 중소기업들의 눈물입니다. 기업이 연간 120억을 내고 있습니다. 이건 사실입니다.
전체 고용의 90%를 책임지는 중소기업은 가정경제 90%와 연동이 되어 있고 대기업 소비자 90%와도 연동되어 있습니다. 중소기업의 경영 환경 악화는 창업의 두려움과 내수용 중소기업의 경쟁력 저하로 이어졌고 전체 고용 90% 인구의 소득 감소는 소비 위축으로 자영업자까지도 더욱 어렵게 만들어 전체 내수를 위축시켰습니다. 또 대기업 제품의 순환 구조를 더욱 천천히 만들어 성장 침체의 근본 원인이 됐습니다.
오늘 학술 토론회의 참가자들은 주제 발표 내용에 공감하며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니가 지금 내 고객 가로채가고 내가 그 고객 돈 주고 사오는데 내가 매달 몇백 걸려요?
오늘 이제 토론 내용 중에 그 인터넷 골목 상권이라는 게 있었는데 처음 들어본 내용이지만 이게 굉장히 심각하다는 걸 알게 되었고, 앞으로 이제 차기 정부, 이제 새 정부가 들어왔는데 그때도 이제 중소기업을 살리는 거에 인터넷 쪽으로도 많은 관심을 갖고 정책을 펴줬었으면 하고 있습니다.
넷피아 이판정 대표는 중소기업을 살리고 일자리를 창출하는 데는 무엇보다 기업이 고객을 만나는 가장 보편적 수단인 인터넷의 왜곡된 질서가 바로 서야 한다며 현재 제정은 돼 있으나 시행이 늦어지고 있는 인터넷 주소 자원관리법의 조속한 시행을 통해 이를 해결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정부 입법으로 법을 해두었습니다. 이걸 시행을 하려고 하니까 온갖 로비 단체들이 시행을 못하게 합니다. 왜? 부당이득을 얻는, 한두 번의 부당이득을 얻는 곳에서 시행을 막고 있습니다. 산만 도로 같은. 마찬가지로 지금은 산업시대에서 지식정보 산업시대로 넘어가고 있는 시기입니다. 그럼 산업시대에서 지식정보 산업시대로 넘어갈 때 우리는 사회적 인프라. 그래서 하나 바람이 있다면은 지금 그 일자리 창출을 위한 인터넷 주소 자원관리법이 방송통신위원회에 이미 들어가 있습니다. 방통위 정부 입법으로 2009년도에 만들 때는 나름대로 정부가 만들 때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만들어두고 지금 한 3, 4년간 잠을 자고 있습니다. 그 부분을 대통령령으로 시행만 하면 됩니다. 그 시행하는데 6개월도 안 걸릴 겁니다. 그래서 그걸 시행하면은 일자리 창출의 단초가 그때부터는 저는 해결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새 정부의 출범을 앞두고 미래 과학 발전과 정보통신 발전을 위한 한글의 역할을 함께 생각해보고 나아가 인터넷 경제 질서를 바로잡아 중소기업을 살리고 일자리를 창출하자는 취지로 개최된 이번 학술 토론회가 큰 성과로 이어지기를 기대합니다.